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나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누가복음 5장 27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할렐루야, 복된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 하시고 놀라운 권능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리였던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레위는 마태복음의 저자인 바로 그 마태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레위로 기록되어 있죠. 여기서 레위는 유대식 이름이고요. 마태는 로마식 이름입니다. 이 이름에서 추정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레위가 높은 계층, 하이 클래스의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리였기 때문에 로마 당국과 돈을 가지고 그들을 상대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학력이 높아야 됩니다. 고학력자입니다. 사실 그가 최소한 레위 지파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다른 지파 사람이 아이 이름을 레위라고 지을 리 없죠. 레위 지파이면서 그것도 레위인의 정체성이 확실한 부모가 자기의 그 신앙의 고백으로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문도 좋은 가문입니다. 여기서 부모의 기대와 소망이 느껴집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정작 그 아들은 부모의 기대와 어긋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타고난 머리가 있습니다. 좋은 집안 배경입니다. 그런 사회적인 톱 클래스에 가 있게 되었지만 근데 그 의미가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는 세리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레위는 마을을 통행하는 여러 상인들과 또 일반 백성들로부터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세리들을 증오하죠. 왜냐하면 그들은 사람들을 속여서 세금을 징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정부에 내야 되는 액수를 맞추면 되는데 그것만 징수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자기가 더 얹혀서 그러니까 로마의 공권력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착취한 것이죠. 따라서 세리가 된 유대인들은 그들의 가족과 친구들의 수치였습니다. 회당에서는 출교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의 혈세를, 동족의 혈세를 거두는 사람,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세리에 대해서 아주 안 좋은 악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리를 죄인과 동급으로 놓고 그렇게 취급해버렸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레위 역시 사람들의 배척을 피할 수 없는 어떤 의미에서의 소외된 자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열면서 예수님이 만나신 많은 사람들을 소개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면면을 보면 대부분이 소외된 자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만났던 사람들, 우리가 살펴봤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거의 대부분 아래 계층에 소외된 자들이었습니다. 나병 환자 그랬죠. 중풍병자, 각종 귀신 들린 사람, 아픈 사람들, 병자들, 전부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하나같이 소외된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만나는 이 세리인 레위는 낮은 계층이 아닙니다. 높은 계층입니다. 또 그 자리에 가기까지 여러 과정을 거쳤고 승승장구해왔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줄도 잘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덧 하이 클래스에 올라가 있습니다. 장래가 보장되는 높은 위치에서 누리고 있는 삶이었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외로웠습니다. 그는 소외되어 있었던 것이죠. 두 가지 이유인데요. 그는 첫째, 동족으로부터 죄인 취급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같이 밥을 먹어도 똑같은 취급을 받았던 사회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족으로부터 좋은 소리를 못 듣고 오히려 버림받아야 했던 정말 외로운 사람이었던 것이죠. 둘째로 그는 신앙에 있어서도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에서 있는 예배에 정식으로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들이 안 볼 때 몰래 들어가 구석에서 얼굴을 가리고 기도해야 될 정도로 그는 신앙적으로 외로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돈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돈이 좋아서 돈을 잡다 보니까 뭘 포기해야 됩니까? 동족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또 돈을 쭉 따라가다 보니 신앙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이 레위의 입장에 한번 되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양심이라고 하는 것, 사람에게 양심이 있는데 이 레위 안에 있는 양심이 얼마나 그를 괴롭혔을까 하는 부분이죠. 세리에 대한 평판, 아마 가버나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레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통행세를 지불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죠. 지나가면서 늘 부딪히고 레위로부터 그 징수를 당했기 때문에 누구라도 레위를 알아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세관의 높은 곳에 위치한 자리에 앉아 있었겠죠. 그러나 그의 하루의 삶은 고단했을 것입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돈은 벌었을지 모르지만 그의 마음은 허전했습니다. 아마 레위도 예수님을 이미 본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 앞으로 지나가셨을 테니까요. 레위 입장에서도 예수님의 소문을 익히 들어서 예수님께 관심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레위가 있는 그 세관 앞에까지 찾아오셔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는 미처 생각할 시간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요청이 아니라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권유가 아니라 청유가 아니라 부르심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 것은 누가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기록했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의 이 부르심의 부분도 너무나도 간결합니다. 레위의 반응도 너무나도 간결합니다. 그때 레위는 예수님 말씀 앞에서 일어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따르게 되자 예수님은 레위의 그 돈에 대한 멍에, 그 멍에를 벗겨주시고 깨뜨려 주셨습니다.
레위가 버렸다고 하는 그 모든 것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레위에게 있어서 세금 징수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자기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이고 자기 앞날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레위가 세관을 버려두고 떠났다고 하는 것은 평생 보장되는 큰 부분을 버리고 떠난 것입니다. 아무리 밑바닥 인생을 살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러나 그 마음속에 있는 자신이 회복해야 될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이 도전되었을 때 그것을 회복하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영혼의 갈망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레위를 부르신 것입니다. 레위야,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 나를 따라오너라. 나에게 답이 있다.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지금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매이게 하고 우리를 얽매고 있는 멍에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말씀 앞에, 그 부르심 앞에 반응하며 순종하고 따라갈 때 우리를 억누르고 있던 그 멍에로부터 우리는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온전히 좇아서 예수님을 따라가려 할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평안을 주시고요, 소망을 주시고 참된 기쁨을 주십니다. 29절, 30절에 보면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자, 레위는 예수님을 위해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식사를 준비하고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근데 사람들의 면면을 보니까 전부 누구입니까? 전부 세리와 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교제권이 그 정도였던 것이죠. 자, 예수님을 모셨으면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회를 하거나 어떤 말씀 사경회를 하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이 모임의 취지를 보십시오. 그냥 먹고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먹고 마시는 자리에서 어떤 대화가 오고 갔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 사는 이야기, 그들의 삶을 나누는 이야기가 격이 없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보십시오. 그들에게 어떤 훈계도 어떤 설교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거기 앉으셔서 그들과 더불어 즐겁게 식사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어떤 모임이라고요? 그냥 먹는 자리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항상 그러셨어요. 함께 먹고 이야기하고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뭐 느끼는 바 없으신가요?
담임 목사를 부를 때 언제나 격식을 갖춰서 예배 드려야 한다는 생각 오늘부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먹고 이야기하고 커피 마시는 걸로도 얼마든지 영적인 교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가족 그리고 친구가 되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 현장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비난을 합니다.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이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식사라고 하는 것은 언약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식사는 거룩한 자들과 정결한 음식을 나눠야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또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부정한 자들과 함께 앉아있을 뿐만 아니라 그 부정하게 된 음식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31절 32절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은 오히려 바리새인들의 이 태도를 꾸짖습니다. 의사는 건강한 자가 아니라 병든 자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는 것이죠? 죄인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죄인들이 아니고 의사를 찾아오지도 못하는 환자들, 그 죄인들을 찾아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에게 궁극적인 삶의 문제의 근원이 되는 그 죄 문제, 그 죄 문제를 해결하고 그 죄인을 회개시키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의 시각을 교정해 주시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들이 어디에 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교회 밖에 있는 죄인들을 향해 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들을 환대하고 그들을 수용하는 넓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여 새 사람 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찾아와, 그것도 죄인인 우리를 찾아와 그 크신 사랑으로 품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에 소외된 영혼, 그가 세상적으로 성공한 자이든 실패한 자이든 높은 곳에 있든 낮은 곳에 있든 그 영혼의 소외로 고통당하는 자들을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관심은 죽어가는 영혼, 죄인들, 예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자들에게 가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또한 예수님처럼 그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예수 생명이 없어서 죽어가고 소외되어 있는 영혼의 소외를 경험하고 있는 자들을 우리가 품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방법과 좋은 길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